지금부터 허성무 시장님께서 마산 야구 메카 조성 방안에 대하여 브리핑을 하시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오늘은 그 야구도시 마산을 야구 메카로 조성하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야구 팬들과 시민들께서 창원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야구장 개장을 기다리고 계신 줄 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관중 친화적으로 설계된 이번 야구장은 메이저리그급 시설이 이미 잘 알려져 있고요. 장애인 팬들과 어린 학생 등의 접근성이 사실은 이제 장애인들이 야구장에서 접근하기 굉장히 어렵죠. 이런 분들도 이용하는 데 불편이 없도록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간 입지 선정에서부터 예산, 명칭 등 여러 굴곡이 있었지만 시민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덕분에 올 3월에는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새 야구장 조성을 계기로 야구 본고장의 명성을 회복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마산야구센터를 모태로 이 일대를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전무후무한 야구 메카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산야구센터는 에버랜드나 롯데월드와 같은 체험형 종합 야구 테마파크로 만들고 인근 상권은 상남동이나 합성동 같은 새로운 문화 소비 거점으로 조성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야구 팬뿐만 아니라 시민들도 365일 야구장을 찾을 수 있도록 명실상부한 야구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구장 마산 야구 메카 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산 야구 메카 조성은 종합 야구 테마파크, 야구장 상권 신바람, 야구장 가는 길 브랜드화, 야구 붐업 등 네 가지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종합 야구 테마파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내어 구장을 찾고 선수들의 경기를 관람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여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는 야구에서 체험하는 야구로 즐거움의 폭을 확장시킨다면 더욱 매력적일 것입니다. 마산야구센터 내에 유소년 드림구장과 야구문화센터, 홈런 정원을 신규 조성하여 야구센터를 종합 야구 테마파크로 만들겠습니다. 유소년 드림구장은 캐치볼 존과 키즈 샌드파크가 있어 자녀를 동반한 부모님들이 아이와 함께 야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보조 경기장 부지에 조성할 계획이며 기존 경기장 시설은 접근성과 편의성이 좋은 부지를 찾아 더 나은 시설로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40년 경과된 실내체육관은 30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여 야구문화센터로 만들고 야구의 전당과 야구 관련 역사물 전시물 등을 기록 전시하여 나들이 가족들이 찾는 장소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다목적 실내체육관도 포함시켜 지역민의 건강증진에도 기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월산 중앙공원에는 시민과 야구팬들이 여가 시간을 누릴 수 있도록 1800평 규모의 홈런 정원을 조성하겠습니다. 마산야구센터가 단순히 야구만 보는 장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가 더해진 일명 스포테인먼트의 즐거움을 주는 테마파크로 변신할 것입니다. 야구장 주변 상권을 신바람나게 해서 구도심의 활력 회복에도 나서겠습니다. 야구장 동문과 신세계 백화점 방향 상가구역을 야구장 특화거리로 조성, 새로운 문화 소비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현재 이 구간은 보행로가 미설치되어 있고 전신주 난립으로 가로환경 개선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특화거리 양쪽으로 인도를 설치해 보행의 편의를 다하는 한편 한전과 협의해 전선 지중화 사업을 하겠습니다. 특화거리 상징물도 개발하여 아치 조형물과 전시 패널을 설치하고 야구선수 핸드 프린팅을 인도 곳곳에 새겨 볼거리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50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며 시와 상인의 NC와 협의체를 구성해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NC와 협의를 통해 사회적 기업 등 지역 업체에게는 새 야구장 내 생산물 전시 판매 공간을 제공해 우수기업 제품의 판로 개척 지원도 뒷받침하겠습니다. 야구장 가는 길 브랜드화는 야구센터 주변을 중심으로 거리 풍경을 시각화하고 접근성을 개선하여 야구도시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전략입니다. 용마로 일부와 산호북 17길의 가로 간판 370여 개를 특색화하여 이 일대를 야구 간판 거리로 조성하고 야구센터로 향하는 인도변의 보도블록과 가로등은 야구장 느낌이 물씬 나는 디자인으로 정비합니다. 노후도에 따라 단계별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야구센터 주변과 주요 터미널 역 등의 8개 버스 정류장은 야구 이미지 모형으로 단장하고 야구장 주변을 통과하는 버스 50대를 선별해 차량 내부에 야구 이미지로 시각화하겠습니다. 야구장 접근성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야구센터 남문도로를 315 대로까지 확장하고 특히 마산야구센터 내에 있는 주차장 외에도 상권 주변에 200면의 주차면수도 추가 확충할 계획입니다. 주말에는 NC팬과 원정팬을 위한 권역별 셔틀버스 운행도 NC와 협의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야구 붐업을 통한 365일 야구사랑 도시로 탈바꿈하기 위해 100만 야구팬 달성 범시민 캠페인도 전개합니다. 구단의 스타 선수가 찾아가는 팬사인회, 비시즌 기간에는 콘서트나 e스포츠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야구장에서 개최해 스킨십 폭을 넓힐 계획입니다. 야구, 축구, 농구 3대 프로스포츠 간 연계 티켓 할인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8월 이틀간 운영하는 유소년 야구교실은 내년부터 8월 한 달 동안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하고 지난 마산 야구 역사의 발자취를 찾아 기록물로 간행하는 사업도 전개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4개 전략에는 750억 원 정도의 사업비가 투입되며 3월에 있을 추경 시 예산을 단계별로 확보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의원, 야구 전문가, NC 시민대표로 이루어진 야구발전협의회를 구성하여 소통과 공감을 통해 사업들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야구와 인연이 깊은 도시입니다. 105년 전 나라를 찾기 위한 그 길로 시작된 마산야구는 해방 후 마산 아재들의 열정이 더해져 마산의 자부심이 되었고, 최근에는 퓨처스팀도 합류하여 쌍둥이 구장과 함께 1, 2군이 한 곳에 둥지를 튼 유일무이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역사적 정체성과 상징성을 잘 살려 야구 본고장으로의 명성회복과 시민의 자긍심 고취는 물론 새로운 경제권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야구장에서 울려 퍼진 함성이 마산 앞바다를 메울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